<laughs> 못마땅하네. 가자. 어야. 어야. 가방 타고 어야. 방. 들어가야 돼요. 꼴 먹으러 가자. 오, 싫어 싫어요. 어, 싫어요. 아니야, 병원 아니야. 여기 목욕탕이야. 아가. 아니야, 아니야, 아가, 아가. 오, 목욕탕도 싫었어, 우리 강아지가. 오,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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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오, 죽어.
들어가세요.
이거 목욕탕이야. 빨리, 빨리 가자, 아가, 빨리.
랄랄랄랄랄랄라.
거야. 잘할 수 있어. 어유, 앉아, 앉아, 여기 앉아, 앉아서 해. 옳지. 어머, 자기한테.
아유, 이쁘대요.
아가, 우리 강아지, 어이구, 이뻐라.
씻으면은
얼마나 이쁜데. 우리 강아지 엄청 이뻐질 거야. 와, 너무 이쁘겠다. 아가.
태극기가 바람아.
더?
어, 높아 문이. 열어놓고 이제 들어갈까?
아니, 그게 아니라 그러면 이거를
그러면 얘가 놀래지. 굉장히 딱
이뻐, 이뻐.
따라, 샴푸 좀 따라.
아, 우리 만복이 깨끗해지는 날이에요. 너무너무 귀여울 것 같아, 그치?
아유, 이뻐라. 엄마 나중에 너 엄마 고마워요 할걸? 응? 아유, 물개 잠 잘 자고 한번 닦으면 있잖아. 굉장히 잘 와.
와, 꾸정물 봐.
이거 봐, 신난다. <laughs>
아, 꾸정물 봐. <laughs> 신나 삐졌어? 강아지 삐져가지고.
아, 발톱 닦으려고 한번 가만히 있어. 엄마 튀기는데 가만히 있어. 응? 있어.
쟤 눈에서 레이저 나와.
이렇게.
아이고, 시원해요. 너무 이뻐요.
사람들이 만복이 보고 놀래겠네. 저쪽에 그리를 안 했는데 그냥 나, 아유.
아유, 잘했어. 십 분 만에 끝났지? 아유, 잘했어, 우리 강아지. 와, 우리 강아지 너무 이쁘다. 우와, 너무 이쁘다, 그치? 아가, 고생했어. 아우, 이뻐.
어머, 미남 됐어요.
<laughs> 아우, 더 미남 됐네. 말리자, 아가. 여기서 말려야지. 그치, 아가? 와, 너무 이쁘다. 애기 같아, 만복아. 근데 너 백호는 아닌 것 같다. 슈크림 라떼 색깔이다.
너무 이쁜데? 아우 짜증나. 아우 짜증나. <laughs> 아우 짜증나 죽겠대. 뭐야? 그랬어? 어 그랬어 아가. 어 그래 그래. 어 그래 그래. 어 오요. 어 형아 보고 싶어요. 오요. 알았어 알았어. 아이고 아이고. 어 이거 조금만 참아 아가. 아이고 이뻐라.
말려야지, 아가. 응? 이거 봐. 말리자. 아유, 말려. 어, 알았어, 알았어.
하지 말래. 어 그래 그래. 언짢대 언짢대. 짜증나.
많이 말려야 돼. 감기 걸려.
그래 감기 걸려 아가.
감기 걸려. 귀도 안 말렸는데.
야 우리 진짜 너 목욕 잘 안 시킨다. 너 스트레스 받을까 봐.
아유, 안 아픈데 뭐 싫었는데.
알았어 알았어. 오요 오요. 아주 옛날이나 지금이랑 똑같아. 아주 말 많은 거. 오 그래 그래 그래. 오요. 고기국 먹어. 옳지? <laughs> 아 이뻐. 어이구 어이구 이뻐. 어이구 이뻐 어이구 이뻐. 어이구 우리 강아지. 문 열어줘? <laughs> 들어가자.